공격으로 올 것 같아요. 3시 멀티를 아직도 안 지었기 때문에 공격으로 온다고 보이거든요.
예, 멀티 아직 안 지었어요. 3시 멀티 아직 안 지었어요, 선생님. 어떻게 알았냐, 이걸? 또 이제 저그를 하고 싶다. 아, 김명운 게 있겠구나. 김명운 걸 봅시다. 예. 김명운 최근 강의를 볼까요? 왕초보들의 승률을 올려줄 강의, 이거 한번 봅시다. 예, 굉장히 또 좋은 것 같은데.
상대는 프로토스고요. 일단은 일꾼을 이렇게 나누고 드론을 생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프로토스전에서 일단은 9 오버풀을 할 거예요. 9 오버풀이란 무엇이냐?
야, 명운이 이렇게 말투가 EBS.
인구수 9까지 드론을 찍으시고 overlord를 찍어요.
아, 근데 그런 방법도 있어요. 강의를 한 5초 정도 빨리 틀어놓고, 그러니까 큐가 잡혔을 때 강의를 재생을 때리고 옆 모니터에 띄워놓은 다음에 그거 보면서 따라하기. 어차피 요즘에 모니터 다 두 대씩 쓰잖아. 어차피 요즘에 모니터 다 두 대씩 쓰잖아. 아닌가? 그건 아닌가? 그게 가능한지 직접 알려달라고요? 오케이, 그러면은 한번 해볼게요. 김명운 강의가 진짜 되는지 따라해보기. 자, 이렇게 놓고 게임하면 되지 않을까?
자, 상대는 프로토스.
<laughs> 자, 좋습니다. 예. 오케이. 약간 일찍 할게요.
자, 상대는 프로토스고요. 일단은 일꾼을 이렇게 나누고 드론을 생산하시면 되겠습니다. 9 오버풀을 할 거예요.
아, 9 오버풀이요?
9 오버풀이란 무엇이냐?
알겠습니다. 예.
인구수 9까지 드론을 찍으시고 overlord를 찍어요.
네. Overlord를 찍으라고요? 아, 알겠습니다.
9 다시 두면은 인구수가 막히게 되거든요.
예.
그 다음에 여기에서 spawning pool을 지을 겁니다.
네네. 아, 그 다음에 spawning pool 지으라고요? 아, 알겠어요.
larva 옮기는 거요. 그거는 하지 마세요.
알려주세요, 선생님!
돈 안 되시니까 알려드릴게요.
아, 네네.
larva는 이렇게 유닛, 아무 유닛이랑 같이 묶어가지고 스탑을 누르시게 되면은 왼쪽으로 옮겨져요.
네.
무조건 자, 요렇게 9 오버풀을 9에서 overlord를 찍었으면은 이제 200원 될 때 오버풀 spawning pool 지으시면 됩니다.
네. 아, 근데 선생님 제가 좀 더 빠른 것 같으니까 1초만 앞으로 당길게요.
50원 되면 저글링을 생산하십니다. 이제 저글링을 몇 개까지 찍냐?
몇 개요? 몇 개?
6저글링까지 생산을 하세요. 그냥
6저글링이요? 아, 네네네. Probe 빨리.
상대는 한시인 것 같아요.
아, 네, 맞아요.
저글링을 6시여서 그러는데 상대는 한시인 것 같고, 저글링으로는 이렇게 가스가 100원이 되면은 lair를 눌러주세요.
상대 한시예요, 선생님. 어떻게 알았지? 예, 100원 됐어요. 아, 래요? 오케이, 예.
lair를 눌러주시고, 왜 자꾸 probe가 왔다 갔다 하지?
아, 왜 자꾸 probe가 왔다 갔다 해요, 선생님? 선생님 말 그대로 되고 있어요.
overlord는 상대 본 가스 100원이 되면은 저글링 바로불 찍어주시고, 계속해서 드론이에요.
바로 또? 와, 알겠습니다, 형님.
여기는.
그 다음에 spire 바로 지어주나요?
Lair가 완성되면은 여기서 이제 spire를 지어주시면 됩니다.
선생님? 아, 예, 지었습니다, 선생님.
Spire를 지어주시면 되는데 상대가 아둔이잖아요?
아둔이에요. 이번 판도 아둔이에요.
아니네요. 뭐야 이거.
맞아요, 선생님. 아니, 어떻게 알았지, 아둔인걸?
계속 드론이라고 말씀.
도라인데, 김명운?
5hatchery까지 늘려줍니다.
네네, 5hatchery까지.
5hatchery hydra를 할 거예요. 5hatchery hydra인데 5hatchery를 짓고 그 다음에 hydralisk den, chamber, 가스 요렇게 건물 3개를 따다닥 지으시면 되는데, 드론을 찍고 여기서는 sunken을 하나씩 지어주세요.
5hatchery hydra를 한다고요? Hydralisk den. 예. 가스까지. 예. Sunken? 그렇지. 예예예.
이렇게 하시면은 이게 바로 5의 hydra가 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까지
우다다다다다다다다. 우다다다다다다다다다.
거의 세 번 하시면은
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선생님, 저 막아냈어요.
이 상태에서 sunken이랑 같이 싸워야 돼요.
선생님 프로토스는 zealot이 엄청 많이 오는데요?
sunken이 맺힌 역할을 해주면서 추가 다시 나오면은 비비기는 분명히 못하실 거예요.
한 부대 반이 오는데? 저는 한 8마리 왔는데 확실히 선생님 경기는 조금 클래스가 다르네요.
하지만 드론을 드론 나온 거 다 붙여주시고 6hatchery와 가스
엄청 많이 왔는데 방금? 육해처리와 가스까지? 아, 나 추가 가스가 없어.
지어주시면 되고, 자, 공격 또 오네요.
어떡하지? 추가 가스를 9시에다 짓자.
sunken 하나 더 짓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다 지을게요.
드론을 쬐기 때문에 공격으로 올 것 같아요.
추가 멀티.
3시 멀티를 아직도 안 지었기 때문에 공격으로 온다는 때문에
네, 멀티 아직 안 지었어요. 3시 멀티 아직 안 지었어요, 선생님. 어떻게 알았냐 이걸?
뭐 앞쪽에서 lurker 변태를 조금 해주시고, lurker rally point를 다 바꿔요.
선생님. 네네네, lurker 변태. 예.
여기 상대 앞마당 쪽으로,
상대 앞마당 쪽으로 바꾸라고요? 아, 조이러 갔네 벌써?
앞마당 쪽으로
저도 그러면 조이러 가겠습니다.
이렇게 3시 쪽으로 상대 병력이 돌아올 수가 있어요.
이제 상대 기지 이제 쪼이란 얘기 아니야 여기.
이렇게 조이는 운영을 할 때는 굳이 hive를 안 가셔도 됩니다.
예. Hive 안 가도 된다고요? Hive 가려고 그랬는데?
자, 혹시 해주고요.
아,
이렇게 한 부대만 컨트롤 해주시면 돼요.
예.
한 부대 반반, 그냥 반반으로다가
한 부대만 컨트롤하라고요? 요렇게. 예. 반반 나눠서?
반반 해주시고, 좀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scourge까지 이렇게
Scourge도 뽑으라고요? 아, 예, 여기. 하나 있네요.
scourge까지 넣어주시고, 완벽하게 조여놨어요.
요거. 이쿠! 이건가요, 선생님? 자, 조여놨으니까 이것도, 이거, 어이쿠!
그럼 여기서는 이제 네 번째 멀티를 먹으면서 여기서부터 hive를 가시면 됩니다.
이제, 그 다음 멀티 먹으면서 hive 가라고요? 오케이, 알았어요. 하나 더 찍고, 이제 hive까지. 예.
요럴 때는 templar 점사
들어올 땐 templar 점사.
해주시면 좋아요.
템점.
그리고 또 한 번 더 lurker 변태 해주시고 zergling hydra 반반 뽑기 때문에 이쪽에서는 zergling hive 완성됐고, 이제 아드레날린이랑 defiler mound 거기다가 templar 하나 더
템점. Templar 점사. 옵저버 점사. 옵저버 점사. 이렇게인가요? 예. 오케이. 아드레날린이나 Defiler Mound.
그 다음에 Defiler Mound.
이제 유리하기 때문에 멀티 체크 좀 해주시고, 또 뚫을 때 한 부대씩 어택, 또 건설 생산 해주시고, 좀 뚫었다 싶을 때 요렇게 한 번 더 가주시면은 토스 입장에서 좌절이에요.
선생님 너무 잘 알려주시는 것 같아요. 자, 뚫을 때 한 부대씩 어택. 좌절.
같은 자원에서 쪼이게 되면은 결국에는 뚫려요.
알았어. 예. 결국 뚫린다고요?
그러니까 조여놓고 7시 멀티를 꼭 돌려주셔야 돼요.
네.
7시 멀티 없으면은 결국에는 뚫려요, 진짜.
오케이, 7시 멀티 돌릴게요, 그러면은.
저도 많이 쪼여봐서 알거든요.
많이, 많이 쪼여보았다고요? 선생님? 너무 표현이 야하신데?
이 정교한 컨트롤이 되게 어렵거든요.
이제.
제가 토스에도 잘 못 뚫어요, 저도 염탐벗을.
네. 그거 당신이 토세서인 거 아닙니까? 선생님 아닙니다.
이제 전체 병력 어택당 어택당 다 썼어요.
예. 예, 예. 전체 병력 어택 당하라고요? 전체 병력 어택 당하래.
Defile <laughs> 아이씨. 아니 AP 100으로 했는데 14기 소리 듣네. 자, 이렇게 하시면은 사기 소리 들으면서 공방 학살하러 다닐 수 있습니다.
오호. 전체 병력 어택 당! 와, 선생님 벌써 강의를 끝내시면 어떡해요? 저 게임 중인데. 아직 게임 중인데.
마나가 부족합니다.
어?
자, 어쩔 수 없는 경우를 빼고는 유닛 잘 챙겨야죠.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최상이에요.
다다다다다다.
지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고했어. 자, 김명운 강의가 도움이 좀 되긴 하네.